핵심 개념 함께 살펴볼까요? 소수 끝자리에는 0을 무한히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나누어지는 소수 끝자리에 0을 붙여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계산할 수 있겠네요. 이런 예를 들어보도록 할게요. 만약 내가 6.2를 5로 나누려고 합니다. 그러면 5, 1은 5, 자, 그 다음에 5, 2, 10, 몫의 소수점 이렇게 찍어주었죠. 나누어 떨어지지 않았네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? 맞아요. 자, 이 나누어지는 소수 끝자리에 0을 붙여서 계산해 주는 거예요. 그랬더니 5, 4, 20 이렇게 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거죠. 나누어지는 소수 끝자리에 0을 붙여 나누어 떨어질 때까지 계산을 할 수 있답니다. 또 작은 또는 큰 수를 작은 또는 큰 수로 나눈 몫은 1보다 작습니다. 몫이 1보다 작은 경우 어떤 경우일까요? 생각해 보세요. 4를 2로 나누면 몫은 2가 되죠. 이런 경우는 몫이 1보다 큰 경우잖아요. 그런데 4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5로 나눈다라고 생각해 봐요. 그럼 이럴 때는 어떤가요? 아, 4를 5로 나눌 수 없으니까 몫의 자연수 부분은 0이 될 거야. 그리고 이렇게 몫의 소수점 찍고, 자, 이렇게 0을 붙여가며 계산해보자. 이렇게 셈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. 몫이 1보다 작아졌어요. 그러니까 작은 수를 큰 수로 나눈 몫, 이것이 바로 1보다 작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핵심의 개념을 확인해 보았습니다.